오늘은 사건 소식부터 먼저 전하겠습니다. 지난 토요일 새벽쯤 한인타운 내 한 유흥주점에서 끔찍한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취객이 흉기를 마구 휘둘러 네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. 경비원도 중상을 입었습니다. 먼저 이삼현 기자가 단독으로 취재했습니다.
엘에이 한인타운 벌몬트와 십이가 교차로 코너에 위치한 노래방. 지난 토요일 새벽 영 시쯤 갑자기 한인 남성 한 명이 흉기를 휘둘렀습니다. 지난 주말 올림픽 경찰서 건너편에 있는 한 노래방에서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아직도 핏자국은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. 이 남성은 술에 취한 상태에서 마구잡이로 흉기로 공격했습니다. 당시 노래방점에 있던 네 명은 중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. 현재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Apparently, some patrons uh, had been drinking. Uh, one of them was armed with a knife and stabbed four individuals at that location. Uh, they've been released from the hospital. Uh, I don't believe any of them are still being treated in the hospital.
경찰은 용의자가 노래방 안에서 경비원을 포함해 네 명을 흉기로 찌르고 달아났다고 밝혔습니다.
From what I understand, one of them was an employee, maybe a security guard at the location. I believe that at least uh, two of them were customers. Uh, but again, the relationship between the suspect uh, and those victims, I don't know at this point.
노래방 인근 주민들은 크고 작은 사건들이 끊이지 않게 발생해 왔다고 말했습니다. 부근 상가 업주들은 경찰서가 바로 이웃한 곳에서 칼부림 사건까지 발생해 항상 불안감을 느껴왔다고 설명했습니다.
그게 또 이해가 잘 안 되지. 경찰서 앞에서 거기는 뭔가 something wrong 가드라고 그러는 것 같아. 근데 누가 그랬는지도 모르고 얘네들 얘기하는 거 전혀 믿을 수가 없어요.
경찰은 건물에 설치된 씨씨티비 영상을 토대로 용의자 신원 확인 작업에 착수했습니다. 엘에이에서 SBS 이삼현입니다.